안녕하세요. 배우 김희정입니다. 저는 오늘 급식봉사 소셜워커에 도전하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이곳은 도봉노인종합복지관입니다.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어르신들 더 많이 힘들어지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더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알.
오늘 지금 선배님 도와주셔서 해줄 소셜워커 선배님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선배님이라고요?
네, 이제 그 사수.
무조건 선배님이죠. 예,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복지관의 영양사입니다. 오늘 어르신들 어떻게 식사가 나가는지 네, 잘 같이 함께 해보도록 해요. 네.
아우, 저보다 더 잘하시는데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열심히 싹싹 준수해서 닦겠습니다. 요즘 위생에 더 철저하게 신경 쓰셔야겠네요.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일반인보다 어르신들은 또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셔가지고 깨끗하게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요.
콩나물 넣으셨죠?
네.
저도 콩나물 같이 넣을게요.
간헐적으로 이렇게 넣으면 되나요?
네네, 조금만 한 줌 정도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 무 한 줌 해서 조금해서 얘를 밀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밀봉이 될 수 있거든요. 이동 중에 이물질이 들어갈까봐 진공 작업을 해줄 거고요.
하루에 몇 개 정도 만들어요? 한 끼에?
100개 정도.
100개요?
살짝 이렇게 빼서 이렇게 붙여야 돼요. 여기서 살짝 눌러서 그다음에 여기 진공 버튼을 눌러주세요.
깔끔하게 정말 공장용으로 나왔네요. 이게 노인들이 드시는 거잖아요.
네네네.
고혈압, 뭐 당뇨, 뭐 이런 질환 있으신 분들을 다 고려해서 영양을 다 배분을 해서 하시는 건지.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르신 두루 드실 수 있는 그런 음식이고요. 쉽게 조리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이에요. 이 같은 경우에는. 어르신들께서 지금 만든 저 밀키트를 그냥 드시기 쉽도록 어떻게 하는지 레시피를 붙여드리는 거예요.
네. 이게 오히려 손이 더 많이 가네요. 그러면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이러신 분들은요?
그러신 분들은 조금 있으면 이제 도시락 만드실 건데요.
네.
그 도시락으로 이제 어르신 댁으로 가져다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밥을 푸셔야 되는데,
일단 한번 털어야죠.
예, 예, 맞습니다. 너무 잘하시네요.
네. 제가 사실 <laughs> 지금 드라마에서 봉사활동 되게 많이 하는 <laughs> 역할을.
다 했다. <laughs> 자, 이게 반찬인가요?
예. 천천히 해도 됩니다.
프로인 척 하려고. <laughs> 조경아 팀장님, 저희 또 배달을 다음 미션을 주신 저희 팀장님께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밀알.
선생님, 그러면은 매일 이렇게 운전해서 가시는 거예요? 직접?
네.
몇 년 하신 거예요?
저요?
네.
<laughs> 저 복지가 한 11년 정도 됐어요.
대박이다. <laughs> 저는 사실 처음에 이제 이 밥 퍼주는 봉사를 처음에 이제 다녔어요.
네.
멋 모르고 다녔는데, 거기서의 그냥 내 기억이 막 그분들이 너무 거친 거야. 약간 딜레마가 오더라고요. 나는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들은 왜 고마워도 안 하고 거칠게 막 하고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런 게 전 힘들었거든요.
어르신분들 중에서 간혹 그러신 분들이 있으세요. 이제 좀 피해의식도 좀 강하신 분들도 계시고 몸이 이제 불편하다 보니까 그 신체적인 불편함이 마음적으로도 계속 불편함 표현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예. 아, 근데 그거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이런 걸 다 겪으신 거 아니에요.
네. 네. <laughs>
아무튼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도착을 했으니까 저희는 내려야겠죠.
네, 도착했습니다. 네.
예.
어르신! 어머니 천천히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일어나는 게 이렇게 힘들어요.
응, 어머니. 힘들어. 오늘 복지관에서 도시락 배달 오신 다른 선생님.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근데도 이렇게 고우세요. 이렇게 누워만 계시고 막 이런데도.
예? 고와요. <laughs> 얼굴이 찌글찌글한데.
예. 얼굴이 예쁘시다.
맞아요, 어머니.
그리고 머리 요새 카드를 안 했더니 아주 머리가 엉망이에요.
<laughs> 그래도 머리숱도 많으시고 머리도 튼튼해.
예.
훔치요.
안 답답하세요?
처음에는 거기나 저거 쪽에는 괜찮게 하고 그랬는데 지금 교통사고로 자꾸 여러 번 교통사고 당해가지고서 수술도 하고 그랬잖아요.
응. 응.
어머니, 식사하세요, 이제.
네. 예, 감사합니다.
저희 가고 나면 식사 맛있게 하셔야 돼요.
예,
예, 어머니.
네.
건강하세요. 건강이 최고예요.
그러니까. 내일부터 도시락 2개 온대요, 어머니.
네, 건강했던 어르신들이 이제 건강이 많이 악화되시고 특히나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더 밖을 나오시지를 못하니까 누군가를 대화를 하거나 이제 사회관계를 좀 맺으셔야 인지 능력도 계속 이제 건강해지시는데 현저하게 어르신들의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늘어날 것 같아. 더 악화되고.
어르신들 하는 말 트로트가 살린다고.
네, 미스터 트롯 많이 보고 계세요, 어르신들.
네.
어머니!
네.
마스크 쓰느라 늦으셨구나. 어머니 마스크는 코 위로.
네, 어머니 그거 턱스크야. <laughs> 피부들은 다 고우신 것 같아. <laughs>
그래서 밖에 안 나가서 더 그러신 것 같아요.
맞아요. 추우니까.
그래도 집에서 이렇게 맨손 체조라도 좀 하고 그러셔야 돼요.
복지관 잘 나오셨을 때가 제일 좋았는데. 그죠?
그러니까.
<laughs> 거동이 불편하시더라도 저희가 1년에 한 몇 차례 정도는 이렇게 도시락이나 밑반찬 만든 어르신들만 별도로 이렇게 동별로 조금 모아서 여기서 친구 만드시라고 어르신들 프로그램 하는데 올해 한 번도 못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맞아.
맞아요. 그래서
노래하는 거.
미스터 트롯이요?
노래하는.
응?
뭐 미스터 트롯?
응.
네.
그게 아주 너무 좋아.
지금 제가 아까 그 얘기를 하고 왔어요. 요즘 어르신들이 그것 때문에 산다 그러시더라고요.
응.
어머니 드라마는 안 보세요? 드라마는?
응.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7시 50분에 kbs2의 비밀의 남자라고 있어요.
새로 해나 보다, 그럼.
한지 좀 됐어.
나 올해 이 도시락 아니었으면 진짜 죽었을지도 모를 거야. 삼계탕도 갖다 주지, 뭐 돈가스도 갖다 주지, 생선도 이 덕을 아주 올해는 끔찍이 많이 봤어.
되게 밝아 보이시는데 우울증 있으시거든요.
노인들 중에 우울증 없는 사람 없고.
네, 맞아요.
어떨 때 보람을 느껴요? 선생님은?
저렇게 어르신들이 건강해지실 때요. 조금이나마.
아...
아니면 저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는 것만으로도.
밀알,
인사도 못하고 갔잖아요. 바쁘셔가지고.
어르신 오셨어요?
몇 개 안 남았네.
오늘 하루치 도시락하고 대체식을 이틀치 대체식을 섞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가 이렇게 해서 드리고요.
이거는 이 밀키트 아닌데?
지금 이 코로나 시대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예. 어르신들에게 좀 직접 따뜻한 국을 좀 드려야 되는데 사실 그러지 못하고 지금 이렇게 대체식으로만 드리고 있는 이 상황이 사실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이 상황이.
그래도 여기는 거치신 분들은 없나 보다.
거칠어도 뭐 저랑 함께 또 하려면 <laughs> 제가 더 거칠은 것 같아요.
어? <laughs> 자, 꼴등 어머니 꼴등! <laughs>
밀알.
아, 사실은 이게 이렇게 몸이 힘들다기보다는 그분들하고 마음을 읽어가면서 뭔가를 해야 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단순히 이게 급식 봉사라고 해서 그냥 <laughs> 밥만 만들어서 하는 건 줄 알았는데 또 한 분 한 분 다 뭐 식성이나 또 상황이나에 따라서 음식을 또 다져가지고 뭐 음식을 또 따로 도시락을 준비한다든가 뭐 하나하나 저 마음 주고 또 정성 들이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아, 이게 정말 단순한 일이 아니구나. 뭐 먹지? 그게 제일 힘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벌어 먹고 살기도 힘들고 먹고 살기도 힘들다라는 얘기들을 어른들이 하시는데 사실 누군가한테 한 끼 식사를 대접받는다라는 게 되게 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그 두 분 어르신들을 만나봤는데 정말 이거 없었으면 죽었을지도 모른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게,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그리고 매번 또 장을 봐서 뭔가 음식을 만들어서 드셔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들이 있는데, 사실 무료 급식을 통해서 또 그 한 끼 식사를 하면서 누군가와 대면한다라는 거, 만나서 소통하고 대화를 나누고, 또 복지사 여러분들은 또 그분들의 상황들을 살필 수 있고 건강 상태나 이런 다른 여러 가지들, 또 정신 상태나 이런 것들을 체크할 수 있는 되게 좋은 활동인 것 같아요. 저희가 뭐 직접 음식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직접 배달을 한다거나 뭐 이렇게 직접 동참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알티비 구독, 좋아요, 알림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작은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우리 알티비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